Hi. <laughs> 안녕. 안녕하세요. Hi. <laughs> 들리나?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맞나? 오늘 14주년이라 그래가지고 제가 라이브 방송을 정말 오랜만에, 진짜 오랜만에 틀었습니다. 잘 들려요? <laughs> Thank you. 오늘 SISTAR 데뷔한 지 14주년이라 그래서 엄청 떨리네. <laughs> 네. 그래서 진짜 오랜만에 라이브를 틀었는데요. 안녕하세요. Hi. Happy 14th anniversary. 네. Today is my 14th anniversary. <laughs> 너무 내가 말을 못해서. Long time no see. How is your life? These days I'm filming my new drama. It's called 살롱 드 홈즈. 요즘 저는 살롱 드 홈즈라는 드라마를 촬영하고 있어요. <laughs> 어떻게 지금부터 한 10분 정도 라이브 방송 하려고요. 네, 저 밥 먹었어요. 샌드위치 조금 전에 <laughs> 먹었어요. 여러분 뭐 먹었어요? 여러분, what did you eat? 한 10분 정도 라이브 방송을 해볼게요. 아무거나 물어보세요. <laughs> 순대국밥. Ask me anything for 10 minutes. 14주년 축하해요. 감사합니다. Miss you, 다솜. I miss you too. 머리가. 저는 저녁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메이크업이랑 제가 머리를 조금 해봤는데 네, 이게 이렇게 보고 대화하는 거죠. 14주년 된 SISTAR 막내 솜이로서 소감 한마디? <laughs> 14주년이라는 게 시간이 정말 빠르고 안 믿겨요. 14주년. 그쵸. It's already 14 years. <sighs> 언니는 살아있다. 저는 93년생입니다. Oh my god, so pretty. Thank you. 시간이 빠르죠. 아까 더 빨리 라이브 방송 해보려고 했는데 조금 늦었어요. 유튜브, 저 유튜브 되게 고민하고 있어요. 유튜브 할까요?
<laughs> 유튜브 하려면 꾸준히 그 비디오 업로드를 해야 되잖아요. 근데 그 꾸준히 하는 게 좀 어려울 것 같아. 그리고 어떤 컨텐츠를 해야 되는지도 지금 거의 한 7년, 6년, 7년째 고민하고 있어요. 유튜브 저 한번 볼 거예요? <laughs> 유튜브 할까요? 그래도 도전해볼까요? 아, 브이로그. 아, 소유 언니 너무 잘하죠. 고민만 하다 <laughs> 끝나면 안 되지. 제가 유튜브도 생각 중이니까 올해 해보고 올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유튜브. 뭘 먹어야 그렇게 이쁜 거죠? 안 먹어야 하나요? <laughs> 저 잘 먹고 있습니다. 잘 먹고 운동도 많이 하고. 저 이름 박정민입니다. 한 번만 불러주세요. 정민님, 안녕하세요. 아니, 되게 오랜만에 하니까 뭔가 떨리는 느낌이야. 유튜브. 유튜브. Oh, should I make my YouTube channel? 안녕, 안녕하세요. MBTI. MBTI 저, 아이고. MBTI ENFJ예요. ENFJ. 원래 ENFP였는데 ENFJ로 바뀌었어요. I should. Okay. <laughs> Yes. ENFJ. 밝은 머리. 저 밝은 머리 하고 싶은데 지금 드라마 촬영 중이어가지고 이 머리를 당분간은 유지해야 될 것 같아요. 한 7월 말까지는. 세진아 안녕. 박장대소해야. <laughs> 박장대소. 아, 맞아요. 이러지마 파트 2 나온다고 들었어요.
흑발이 Waiting for your new drama. Thank you. 네, 지금 드라마 살롱드 홈즈라는 드라마 촬영하고 있어요. I'm filming my new drama called Salon de Holmes. I don't know how to pronounce, which mean detective in French. 네, 32살. <laughs> 악역 아니에요. 악역 아니고 되게 열심히 사는 알바왕 캐릭터입니다. 알바. 셜록 홈즈. 응원하시는 스포츠 팀 있나요? 가끔 축구 보는데 가끔 축구 봤어요. 그때그때마다 좀 응원하는 팀이 달랐는데 토트넘도 응원했다가 맨유도 <laughs> 응원하고, 보통 스포츠팀 응원할 때 저는 왠지 좀 약한 팀을 주로 응원하게 되더라고요. 맨유랑 토트넘이 약하다는 게 아니라 그 대결을 할 때 조금 약한 팀. 여러분들은 뭐 하셨나요? 아니, 메뉴가 <laughs> 약하다는 게 아니라 그냥 그때그때. <laughs> 저도 사랑해요. 나도 사랑해. Love you. 최근에 본 영화, 영화관에서 본 영화는 챌린저스? 챌린저스라는 영화 봤어요. 아니, 메뉴가 약하다고 한 거 아니고. 두 팀이 대결하면 그 중에서 약한 팀을 보통 응원하고. 숨 참지 마세요.
I love your eyes. Thank you. Hi. 아, 진짜. 도발 아니고. 맞아, 젠데이아 주연. 찬한 팀 좋아하시고. 아, 몰라. 약간 나는 좀 그렇게, 예. 홍콩 스타일 너무 보고 싶어요. 다 보고 싶어요. 이제 조금 있으면 가야 될 것 같아서. Yes. Yes, that movie. Yeah. 이제 조금 있으면 가야 돼서 여러분들 많이. 네, 저 지금 살롱드 홈즈라는 드라마 촬영하고 있어요. Yeah. I love you always. I love you more. 아니, 조금 한 5분? I think I have to go in 5 minutes. 이탈리아 음식 완전 좋아해요. 이탈리안 좋아하고 한식도 좋아하고. 촬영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 고마워요, 여러분. <laughs> 14주년 축하해줘서 너무 고마워요. <laughs> You look like 18 years old. 좋은데? 한식이랑 어울려. 한식 좋아해요. 네, 여러분 오늘 축하해주셔서 <laughs> 너무, 너무 고마워요. <laughs> 팬이에요. 네, 고맙습니다.
네, 여러분, 살롱 드 홈즈라는 드라마 이제 올해 안에 나올 것 같아요. 많이 봐주시고, 저는 소희라는 캐릭터로 나옵니다. 요즘 매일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기회가 되면 다른 더 좋은 모습들도 보여드리고 싶어요. Wish you the best. 다솜 so lovely. 다솜님 등산 떴는데 왔어요? 언니 왜 우리랑 낯가려? 낯가리는 게 나 처음에 이거 틀었을 때 너무 떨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. 그래서 유튜브 채널 고민하고 있어요. What is English name for your drama? It called Salon de Holmes. It's French. I don't know how to pronounce, but yeah, I think <laughs> like detective in French. Maybe it's wrong. 팬미팅 저도 해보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와주세요. 팬미팅 하면. Loves from Turkey. Hello from Indonesia. 드라마 이름, 마지막으로 드라마 이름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. 살롱드 홈즈라는 드라마예요, 여러분. 많이 봐주시고. 네. 오늘도 좋은 <laughs> 하루 보내세요, 여러분. 고마워요. 고마워요. Thank you. Thank you, guys. Thank you. Have a great day. I have dinner. I have to go. Thank you. 브러셔 샀어요. 이거 나스. <laughs> 진짜 못 가겠다. 다음에 또 라이브 방송 할게요, 여러분. 안녕. 안녕. 어떻게 끄는 거지?